유자, 그 향긋한 매력 속으로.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의 특별한 과일, 유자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겨울철에 특히 사랑받는 유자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을 넘어 다양한 효능과 활용법을 지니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유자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볼게요. 유자, 넌 어디에서 왔니? 유자는 동아시아가 원산지로 알려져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는 따뜻한 남부지방, 특히 고흥과 완도에서 많이 재배됩니다. 유자의 역사는 꽤 오래되었고 옛 문헌에도 그 효능이 기록되어 있을 만큼 우리 삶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과일이에요. 독특한 향과 맛 덕분에 예로부터 귀하게 여겨졌죠. 유자의 놀라운 효능. 유자는 맛과 향만큼이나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어떤 효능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 유자에는 비타민씨가 레몬의 삼 배, 오렌지의 이 배 이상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감기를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추운 겨울 유자청 한 잔이면 든든하겠죠? 피부 미용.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돕고 멜라닌 색소 침착을 억제해서 맑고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탱탱하고 생기 있는 피부를 원한다면 유자를 가까이 해보세요. 피로 회복. 구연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로 물질을 분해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줍니다. 지치고 힘들 때 유자 한 잔으로 활력을 되찾을 수 있어요. 혈액순환 개선. 유자에 함유된 리모넨과 헤스페리딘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예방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소화 촉진. 유자의 새콤한 맛은 소화를 돕는 작용을 합니다. 소화가 잘 안 될 때 유자차 한 잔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유자, 어떻게 즐길까? 유자는 활용법이 정말 다양합니다. 가장 흔하게는 유자차로 즐기죠. 따뜻한 물에 유자청을 넣어 마시면 몸도 마음도 따뜻해집니다. 유자청 말고도 다양한 방법으로 유자를 즐길 수 있어요. 유자 마멀레이드 빵에 발라 먹거나 요거트에 섞어 먹으면 상큼한 맛이 일품입니다. 유자 드레싱. 샐러드에 유자 드레싱을 뿌리면 향긋하고 산뜻한 풍미를 더해줍니다. 고기 요리에도 잘 어울려요. 유자청 에이드 스무디. 시원한 음료로 즐기고 싶을 때는 탄산수나 얼음과 함께 섞어 에이드나 스무디로 만들어 보세요. 제과 제빵 재료. 유자 껍질을 활용하여 빵, 쿠키, 케이크 등 다양한 디저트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독특한 향이 디저트의 맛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요리 활용. 생선이나 고기의 잡내를 제거하고 향을 더하는 용도로도 활용됩니다. 간장이나 식초와 섞어 소스를 만들면 별미예요. 좋은 유자 고르는 팁과 보관법. 신선하고 좋은 유자를 고르는 것도 중요하겠죠? 껍질이 단단하고 울퉁불퉁하며 향이 진한 것이 좋습니다. 색깔은 선명한 노란색을 띠는 것이 잘 익은 유자입니다. 구매한 유자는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제거한 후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오랫동안 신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유자청을 만들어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이렇게 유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건강과 맛, 그리고 향긋함까지 선사하는 유자. 유자와 함께 건강하고 향기로운 시간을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